오늘은 깨를 좀 털으라 그래야 되겠네. 깨 털고 무 하나 뽑아서 오늘 생채 다시 해야 되겠어요. 저번에 생채를 채칼로 했는데 너무 얇은 채로 해가지고 안 좋았어요. 김장할 때처럼 그런 채로 해야지 좀 씹을 맛이 있는데 너무 얇게 했나 봐요. 다시 할. 그래도 나는 맛있어서 잘 먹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안 먹어요. 다시 한번 해야겠어요. 싱싱한 맛이 좋아요. 무가 지금 생채 먹으면. 오늘 아침에는 저 상추랑 또 뭐 넣었더라? 어, 그 무생채하고 넣고 비빔밥 해 먹었어요. 아침에 벌써 뚝딱 먹었습니다. 부추를 씨도 있던데 부추 씨를 여기 중간중간에 뿌릴까 봐요. 지금 이게 너무 엉성하니까. 뭐 그렇게 열성 뿌릴 일도 아니긴 한데 지금 부추 밭만 너무 엉성한 것 같아요. 조금 더 뿌려도 되긴 되는데 어제 어디에 밭이 좀 남아서, 아, 저 뒤밭에 지금 다 풀을 걷었으니까 거기다가 시금치 씨를 좀 뿌려야겠어요. 시금치하고 유채를 뿌려볼까? 내년 봄에 딴 거 심을 때는 또 뽑아버리면 되니까. 다 이제 딱 뽑아 먹거든요. 그때 되면 사월 정도 되면. 씨를 모종 같은 거 심고 이런 것도 거의 사월 넘어야 되더라고요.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하는 게 적당한 것 같아요. 너무 일찍 하면 추워서 자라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얼어 죽어요. 그러기를 참 많이 했죠. 이젠, 이제야 이제 몇 번 그렇게 얼어 죽고 나니까 이제 확실하게 알 것 같아요. 너무 일찍 서두를 필요가 없다. 천천히. 뭐 깨 같은 거는 유월 달에 심거든요. 그러니까 늦게 이렇게 심어서 깨는 금방 수확하고 하니까 깨가 좋긴 해요. 들깨. 그러니까 빈 땅 생기면 그냥 들깨 심잖아요. 대부분. 밭 있는 사람들. 손 안 보고 그냥 심어놓고 빈 밭으로 놀리지 않고 하려면은 들깨 심거든요. 근데 나는 뭐 하기야 산나물 종류로 많이 심으니까 그러면은 그렇게 남는 땅도 별로 없을 거야. 저 뒤에는. 어, 작년에 어수리 한 줄 심었지. 이제 고들빼기 밭이 자리를 딱 잡으면 되는데 남는 데는 여기는 아래 텃밭은 이제 바로바로 먹을 거 다 심으니까 저기도 시금치 지금 저기 뿌려놓은 거 지금 크고 있으니까 저거도 더 크면 뽑아 먹으면 되고, 여기도 지금 많이 뿌려놨으니까 뭐라도 나겠죠. <laughs> 이거 지금 빨리 뽑아야 되는데 진짜 이거 다 뽑고 여기다가 딴 거 심어야겠다. 오늘 한번 시내에서 부추씨를 한번 사봐야겠어요. 부추씨 한번 뿌려봐야겠어요. 부추씨를 봄에 뿌리는 건지 가을에 뿌리는지 모르겠네. 씨를 무조건 봄에 뿌리는 게 아니더라고요. 가을에 뿌려놓는 게 많고, 그 들나물 같은 종류는 지금 씨가 날리잖아요. 지금이 바로 어쩌면 씨 뿌리는 시기라고 봐야 돼요. 씨가 날리는 시기. 그게 이제 땅에 붙어서 나중에 내년 봄에 촉을 키우는 거니까 자연의 섭리를 따라줘야 되겠어요. 나는 어차피 농사를 아무것도 안 주고 물만 주고 키우니까, 정말 확실히 물만 주고 키우니까 열무가 깨끗하고 맛있더라고요. 삶아서 열무 이제 어저께 무, 그저께 했나? 무김치하고 남은 이파리 다 삶아서 시래기 만들어 놨는데, 아, 오늘 딸한테 보내주고 싶었는데 삶은 거를 보내면 또 가는 기간이 한 삼 일 걸리니까 그동안 상할까봐 못 보냈어요. 저번에 말려놓은 고, 호박도 있고. 근데 다음에 딸이 오면은 그때 갈 때 다시 보내야지. 택배로는 아예, 아예 김치 같은 거는 가다가 이것도 조금 익어도 괜찮기 때문에 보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그 나물 삶은 거는 지금 날씨도 어정쩡해서 안 좋을 것 같아서 안 보냈어요. 오늘 이제 보낼 건데 안 넣었어요, 박스에. 파를 여기, 아, 파가 좀 부실하긴 하다. 근데 파 여기 하고 대파 여기 하고는 두 뿌리밖에 안 되지만 여기 하고 여기 요거 하고 요게 지금 대파니까 이건 뭐 김장 전까지는 일단 우리가 찌개를 해서 뭐 먹는 거니까 먹고 모자라면 그때는 사서 해야 되고 그래요. 대파가 이게 왜냐면 흰, 흰 대궁이 별로 없잖아요. 이 파리 파란 것만 있고. 왜냐면 위에 잘라 먹으니까 뽑아 먹지 않고 잘라 먹기 때문에. 근데 이제 파는 거는 흰 대궁이 많잖아요. 그건 이제 김장할 때 좀 넣으면 좋겠죠. 근데 정말 그 파는 채소들은 다 약을 안 주고는 그렇게 키울 수가 없거든요. 다 약을 많이 줘요. 뭐. 근데 우리가 다 그렇게 먹고 사니까 어쩔 수 없지. 그래서, 그래서 못 먹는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까지는 없고. 그러니까 뭐든지 조금씩만 먹는 건 다 괜찮으니까 소식하라 그러고 하니까. 만약에 뭘 이런 파, 이런 채소 먹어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소식을 하면은 뭐 괜찮은 거잖아요. 딱 필요한 에너지로만 쓰고 없어지는 거니까. 축적되지 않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 다 그렇게 먹고 사니까 뭐. 다 그렇게 먹으면서도 오래오래 살잖아요. 오늘은 안개가 살짝 꼈네요. 멀리.